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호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호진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과거에 사용했던 컨텐츠를 오늘 저희 집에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어떤 컨텐츠냐, 제가 새벽 네 시에 절대로 들으면 안 된다는 노래를 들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아시죠? 막 불 껐다 켜지고 물이 막 켜지고 굉장히 무서웠었는데, 오늘 저희 집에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 새 집인데 과연 여기서도 그 절대 들으면 안 된다는 노래를 켰을 때 과연 악마의 반응을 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때는 새벽 네 시였는데 이게 보니까 그냥 시간이 상관없이 그냥 노래를 틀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후 또 네 시 사십일 분, 좀 있으면 또 사사사라는 죽음의 숫자의 시간인데 여기에 맞춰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치 진꼬야? 진꼬가 굉장히 무섭다고 합니다. 진꼬야 무서워? 그래, 형이 옆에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알았지? <laughs> 진꼬 굉장히 지금 벌벌 떨고 있는데, 진꼬 뭐가 무서워 짜샤? 귀신 같은 거 없어. 있다고? 뒤에? 뒤에 귀신이 어딨어 짜샤? 누구다? 제 얼굴이 귀신 같다는데요? 너 미쳤어? 그래, 한번 봐줄게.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절대로 들으면 안 된다는 노래 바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렛츠. 자, 그러면 지금 바로 한번 노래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진꼬야, 킨다. 그래, 나도 무서워. 너도 무서워? 뽀뽀 한번 하자. 가겠습니다. 어, 노래 굉장히 무서운데? 좀 무서워? 아, 진, 진꼬 무섭다고 합니다. 어, 노래가 굉장히 슬프면서 무서워. 오. 오! 뭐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뭐야? 누구세요? 혹시 아무도 없는데? 어, 뭐야? 어, 진심 뭐야? 개소름 끼쳐. 찌지직 할 때 갑자기 여기서 소리 났는데? 아무도 없거든요? 어, 노래 너무 무서운데, 이거? 와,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와, 씨. 어, 노래 너무 소름 끼쳐. 뭐야? 어, 진심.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까. <coughs> 어, 이거 비지엠 너무 소름 끼치는데, 이거?
어, 어, 나 진짜 심장 나갈 뻔했어요, 진짜로. 바로 지직할 때 갑자기 쿠근거려가지고 진짜 개소름 끼쳐 내가, 그치 진구야? 진구도, 진구도 굉장히 무서웠다고 합니다. 와, 나 지금, 와, 나 진짜 이거 봐요. 아, 닭살 보이나? 살짝 진짜 닭살 돋았거든? 아, 이거 보여주고 싶은데? 아, 진짜 나 진짜 개 깜짝 놀랐어, 진짜로. 야, 뭐야, 근데 진짜. 아, 아무도 없다니까? 하, 일단 계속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소름 끼쳐. 아, 진짜 너무 무섭다. 화장실 물 켜졌어. 저번처럼. 진심 뭐야? 야, 진구야, 같이 화장실 갔다 오자. 나 무서워. 너도 무서워? 어이씨, 여러분들, 저 혼자 사는 집인데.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나 진짜 개무서워. 뭐야? 진, 진구야, 너가 앞으로 가. 누구세요? 누구세요? 친구 여기 있어. 누구세요? 뭐야, 또? 또 물 켜졌어? 와, 나 이 소리 이제 절대 안 들어줘. 아! 야, 피카츄 인형 왜 여기 있어? 어, 뭐야? 아니, 피카츄 인형이 여기 왜 있어? 아, 진심 뭐야? 아, 개소름 끼쳐, 뭐야? 아, 진심. 호지 여러분들, 아니, 피카츄 인형 저기 있어야 되는데, 아, 왜 여기 있냐고! 어, 진심 너무 소름 끼친다, 이거 지금. 아, 뭐야? 어? 인형 어디 갔어? 아, 뭐야? 인형 어디 갔어, 진심? 어? 야, 진구야. 피카츄 인형 사라졌어. 뭐라고? 저기 있다고? 저 누구 있으세요? 저기 누구 있으세요? 아씨, 어디 있다는 거야? 아씨, 없는데? 어디 있다는 거야? 뒤에 뭐? 뒤에 누구 있어? 뭐? 어? 없잖아. 왜 그래, 너?
어, 뭐야? 어, 씨, 너무 소름 끼치네. 아, 진짜 개 무서워. 야, 진코 이제 그만하자. 진짜 너무 무섭다. 너도 솔직히 무섭지? 그치, 무섭지? 어. 자, 호진이 여러분들, 어, 그만 음악 듣겠습니다. 와, 이거 너무 소름 끼쳐서, 어, 이제 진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아니, 피카츄 인형 근데 진짜 어디 갔냐? 와, 이 노래, 이 노래 이제 절대 안 듣겠습니다. 진짜 죽었다 깨어도 이 노래 절대 안 키고요. 하, 절대 진짜 틀지 말라는 노래는 틀지 맙시다. 또 호진이 친구들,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새 집에서 절대 들으면 안 된다는 노래를 들어봤는데요. 진짜, 저, 진짜 너무 무섭고요. 저 이만 불 켜고 빨리 쉬고 싶어요. 조, 조용히 그냥 게임이나 할래.